안녕하세요. 지난 삼십 년간 노년기 건강을 연구하고 수많은 분들의 생활습관 개선을 도와왔습니다. 오늘은 많은 어르신분들이 평생의 짐으로 여기시는 당뇨병에 대해 전혀 다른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혹시 병원에서 당뇨 진단을 받은 후 이제 평생 약을 드셔야 합니다 라는 말을 들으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 순간의 막막함과 절망감을 저는 수없이 지켜봤습니다. 하지만 오늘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것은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당뇨는 꼭 평생 안고 가야 할 짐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아침 식사만 바꿔도 혈당을 되돌릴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잡한 이론이 아닌 실제로 효과를 본 분들의 경험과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한 실용적인 내용입니다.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당뇨 진단을 받으면 마치 인생의 큰 짐을 지게 된 것처럼 느끼십니다. 병원에서도 평생 관리해야 하는 만성질환이라고 말하죠. 하지만 이런 접근 방식이 과연 옳은 걸까요? 사실 현재 의료 시스템은 질병을 치료하기보다는 관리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당뇨 환자가 완전히 회복되어 병원에 오지 않게 되면 의료진에게는 수입이 줄어들겠죠. 이런 구조적 한계 때문에 예방과 완전 회복에 대한 안내가 소극적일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수많은 분들의 경험을 통해 확신하게 된 것이 있습니다. 생활 습관을 제대로 바꾸면 당뇨는 충분히 개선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하루의 첫 시작인 아침 식사가 그 핵심 열쇠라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실제로 칠십이 세 김영숙님의 사례를 보면 이런 변화가 얼마나 놀라운지 알 수 있습니다. 그분은 오 년간 당뇨약을 복용하면서도 혈당이 계속 올라가는 상황이었어요. 공복 혈당이 백사십을 넘나들고 당화혈색소도 팔 점대를 유지하고 있었죠. 무엇보다 매일 아침 일어나면서 오늘도 약을 먹어야 하나 하는 우울감이 컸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저와 상담을 통해 아침 식단을 완전히 바꾸기로 결심하셨어요. 처음 삼 주간은 큰 변화가 없어 포기하고 싶으셨다고 해요. 하지만 한 달째부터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벼워졌고 오후에 졸리는 증상도 줄었죠. 두 개월 후 검사에서 공복 혈당이 백이십 대로 떨어졌고 세 개월 후에는 백십 이하로 안정됐습니다. 당화혈색소도 육 점대로 개선되면서 주치의와 상담을 통해 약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어요. 여섯 개월 후에는 완전히 약을 끊고도 정상 혈당을 유지하고 계십니다. 지금 그분은 당뇨가 평생 질환이라는 건 의료진의 편견이었다며 주변 분들에게도 적극적으로 권하고 계세요. 물론 모든 분이 완전히 약을 끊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적어도 증상을 크게 개선하고 약을 줄일 수 있다는 희망은 충분히 가져도 됩니다. 여러분도 혹시 나는 이미 늦었다거나 나이가 많아서 이제 변화는 어렵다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그런 생각부터 버리시기 바랍니다. 작은 변화라도 꾸준히 실천하면 몸은 놀랍도록 회복력을 발휘합니다. 오늘부터라도 아침 식사를 실험이라고 생각하고 조금씩 바꿔보세요. 혈당 측정기로 식전 식후 혈당을 체크하며 어떤 음식이 나에게 좋은지 스스로 찾아가는 재미도 쏠쏠할 겁니다. 많은 분들이 도대체 뭘 먹어야 하느냐를 가장 궁금해하십니다.
인터넷에서 찾은 정보들은 서로 다르고 복잡해서 더 혼란스럽기만 하죠. 그래서 제가 수년간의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가장 확실한 효과를 본 세 가지 보물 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계피입니다. 계피에는 신남알데하이드와 프로안토시아니딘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이 세포막의 인슐린 수용체를 활성화시켜서 혈당이 세포 안으로 더 잘 들어가게 도와줍니다. 미국 농무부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 일 그램의 계피를 십이 주간 복용한 그룹에서 공복 혈당이 십팔에서 이십구 퍼센트까지 감소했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두 번째는 사과식초입니다. 사과식초의 아세트산 성분이 탄수화물의 소화 흡수를 늦춰주거든요. 특히 식전에 마시면 식후 혈당 급상승을 막는 효과가 큽니다. 일본의 한 연구에서는 식전에 사과식초를 마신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식후 혈당이 평균 이십 퍼센트 낮게 나왔습니다. 세 번째는 귀리입니다. 귀리에 풍부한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섬유질이 혈당 상승을 완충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에도 도움이 되어 당뇨 합병증 예방에도 좋아요. 이런 이론적 설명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실제 경험담이겠죠. 육십팔 세 박진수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그분은 새벽 오 시에 출근하는 택배기사셨는데 바쁜 일정 때문에 아침을 거르거나 편의점 삼각김밥으로 때우는 경우가 많았어요. 당연히 혈당 관리가 잘 되지 않았죠. 처음에는 복잡한 요리는 어렵다고 하셔서 가장 간단한 방법을 제안했습니다. 출근 삼십 분 전에 일어나서 따뜻한 물 한 컵에 사과식초 한 스푼을 타서 마시고 무가당 롤드오트에 계피 가루를 뿌려 우유와 함께 끓여 드시는 것이었어요. 준비 시간은 불과 십 분 정도였습니다. 첫 주에는 별다른 변화를 못 느끼셨다고 해요. 그런데 이 주째부터 오전에 출출함이 줄어들더라고 하시더라고요. 예전에는 오전 십 시쯤 되면 꼭 군것질을 찾았는데 그런 욕구가 현저히 줄었다고 했습니다. 한 달 후에는 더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오후 이 시쯤 되면 항상 찾아오던 극심한 피로감이 사라진 거예요. 예전에는 점심 후 졸음 때문에 운전이 위험할 정도였는데 그런 증상이 거의 없어졌다고 하셨습니다. 세 개월 후 혈액 검사에서는 더욱 기쁜 소식이 있었어요. 공복 혈당이 백사십오에서 백십팔로 떨어졌고 당화혈색소도 칠 점 팔에서 육 점 구로 개선되었거든요. 체중도 사 킬로그램 정도 자연스럽게 빠졌고요. 지금 그분은 아내분까지 함께 이 방법을 실천하고 계세요. 아내분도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개선되어 부부가 함께 건강해지는 기쁨을 누리고 계시다고 해요. 이 세 가지 재료의 핵심은 꾸준함입니다. 약처럼 생각하지 말고 향신료나 기호품처럼 자연스럽게 식단에 녹여내세요. 계피는 요거트나 오트밀에 뿌려 드시면 되고 사과 식초는 물에 희석해서 식전 음료로 마시면 됩니다. 귀리는 밥에 섞어 짓거나 죽으로 끓여 드시면 좋아요. 여러분도 내일 아침부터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시작해 보시겠어요? 작은 변화가 큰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재료를 사용해도 먹는 방법이 잘못되면 효과가 반감됩니다. 제가 수많은 당뇨 환자분들을 상담하면서 발견한 가장 중요한 식사 원칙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접시 구성 법칙입니다.
접시의 절반은 채소로 채우세요. 나물이든 샐러드든 상관없어요. 나머지 절반 중에서 절반 이상은 단백질로 채우고 남은 부분만 탄수화물로 채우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혈당 상승을 억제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먹는 순서입니다. 채소를 먼저 드시고 그 다음에 단백질 그리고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드세요. 이 순서가 정말 중요합니다. 채소의 섬유질이 위장에서 방어막 역할을 해서 이후에 들어오는 당분의 흡수를 늦춰주거든요. 세 번째는 저항성 전분 활용법입니다. 밥이나 고구마를 전날 지어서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다음날 데워 드시면 전분 구조가 바뀝니다. 이렇게 변화된 전분을 저항성 전분이라고 하는데 소화가 천천히 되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줘요. 네 번째는 절대로 아침을 거르지 않는 것입니다. 아침을 거르면 점심때 혈당이 급격히 치솟고 하루 종일 혈당이 들쭉날쭉하게 됩니다. 바쁘더라도 간단한 것이라도 꼭 드세요. 다섯 번째는 산미 활용법입니다. 식초나 레몬즙 같은 산성 조미료를 음식에 곁들이면 혈당 반응이 완화됩니다. 샐러드 드레싱에 식초를 넣거나 생선구이에 레몬을 뿌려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이런 원칙들이 실제로 얼마나 효과적인지 칠십오 세 오순희님의 경우를 통해 보여드릴게요. 그분은 혈당 관리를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해봤지만 큰 효과를 보지 못했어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면 혈당이 높고 점심 후에는 극도로 졸려서 일상생활이 힘들다고 하셨어요. 문제는 식사 습관에 있었습니다. 그분은 항상 밥부터 급하게 드셨거든요. 한국 사람이니까 밥이 주식이라고 생각하셔서 밥 한 공기를 먼저 비우고 나서 반찬을 드시는 습관이 있었어요. 또한 뜨거운 음식을 빨리 드시는 편이라 충분히 씹지도 않고 넘기는 경우가 많았고요. 상담을 통해 식사 순서부터 바꿔보기로 했습니다. 첫 번째로 나물 반찬을 먼저 드시고 두 번째로 두부나 생선 같은 단백질을 드신 후 마지막에 잡곡밥을 한 숟갈씩 천천히 드시도록 안내했어요. 또한 매 끼니마다 물김치나 오이 피클 같은 발효 채소를 함께 드시도록 했습니다. 처음 일주일간은 정말 어색하셨다고 해요. 칠십 년 넘게 해온 식사 습관을 바꾸는 것이 쉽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 주째부터 뭔가 다르다는 걸 느끼기 시작하셨어요. 식후에 오던 졸음이 확연히 줄어든 거예요. 한 달 후에는 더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점심 후 이 시간 혈당을 재보니 예전에는 이백 이상으로 치솟았는데 백사십 대로 떨어져 있었어요. 아침 공복 혈당도 백삼십에서 백십 대로 안정됐고요. 세 개월 후 정기검진에서는 당화혈색소가 팔 점 이에서 육 점 팔로 크게 개선됐습니다. 의사 선생님도 깜짝 놀라셨다고 해요. 어떤 특별한 치료를 받았느냐고 물어보셨을 정도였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그분의 혈당 기록지를 보면 파도처럼 오르락 내리락 하던 그래프가 완만한 언덕처럼 바뀌어 있어요. 본인도 이제야 혈당과 친구가 된 기분이라고 말씀하세요. 무엇보다 놀라운 건 이런 변화가 별다른 비용 없이 식사 순서와 방법만 바꿔서 이루어졌다는 점입니다. 특별한 약이나 건강식품을 추가로 복용한 것도 아니에요. 혹시 여러분도 지금까지 밥부터 먼저 드셨던 습관이 있으신가요?
오늘 저녁부터라도 순서를 바꿔보세요. 작은 변화지만 분명한 효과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론보다는 실제로 따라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이 더 도움이 되시겠죠? 제가 임상에서 가장 효과를 확인한 세 가지 아침 식단 레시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두 삼십 분 안에 준비 가능한 간단한 방법들이에요. 첫 번째는 고단백 오트죽입니다. 양파 반 개와 당근 조금, 버섯 한 줌을 잘게 썰어서 올리브오일에 볶아주세요. 여기에 롤드 오트 삼분의 일 컵과 물 한 컵 반을 넣고 끓입니다. 죽이 거의 완성될 때쯤 참치캔 반 개와 달걀 하나를 풀어서 넣고 계피 가루를 뿌려주면 완성이에요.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해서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포만감도 오래갑니다. 두 번째는 콩샐러드입니다. 미리 삶아둔 병아리콩이나 검은콩 한 주먹 정도의 오이, 토마토, 양상추 같은 채소를 썰어 넣으세요. 여기에 삶은 달걀 하나를 으깨서 넣고 사과식초 두 스푼과 올리브오일 한 스푼, 소금, 후추로 간을 하면 됩니다. 아삭한 식감과 함께 혈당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전통 한식 한상입니다. 현미와 귀리를 이 대 일 비율로 섞어 지은 잡곡밥 백 그램 정도와 두부조림이나 생선구이, 달걀찜 같은 단백질 반찬 하나, 그리고 나물 반찬 두 가지 정도면 완성입니다. 여기에 된장국이나 미소된장을 우린 국물을 곁들이면 더욱 좋아요. 이 중에서 특히 효과가 좋았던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육십육 세 정경환님은 새벽 사 시에 출근하는 아파트 경비원이셨어요. 워낙 이른 시간이다 보니 아침 준비가 어려워서 주로 편의점 도시락이나 빵으로 때우셨거든요. 당연히 혈당 관리가 잘 되지 않았죠. 그분께 가장 간단한 오트죽 레시피를 알려드렸어요. 전날 밤에 채소를 미리 다듬어두고 아침에 십 분만 투자하면 되는 방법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이런 걸 언제 해먹느냐며 회의적이셨어요. 그런데 막상 해보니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셨다고 해요. 무엇보다 든든함이 달랐다고 하시더라고요. 예전 편의점 도시락은 한 시간도 못 가서 배가 고팠는데 오트죽은 점심때까지 충분히 버틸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 주 정도 지나니까 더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오전 중에 자꾸 찾게 되던 커피와 과자에 대한 욕구가 확 줄어든 거예요. 예전에는 오전 십 시쯤 되면 반드시 단 것을 찾았는데 그런 현상이 거의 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한 달 후에는 체중도 변화가 있었어요. 별다른 운동을 추가하지 않았는데도 이 킬로그램이 빠졌거든요. 몸도 훨씬 가벼워지고 계단을 올라갈 때도 숨이 덜 찼다고 하시더라고요. 세 개월 후 건강검진에서는 더욱 기쁜 소식이 있었습니다. 공복혈당이 백사십팔에서 백이십사로 떨어졌고 당화혈색소도 칠 점 육에서 육 점 칠로 개선되었어요. 혈압과 중성지방 수치도 함께 좋아져서 전반적인 대사 상태가 크게 개선된 거죠. 지금 그분은 같은 아파트 다른 경비원분들에게도 이 방법을 전파하고 계세요. 함께 일하는 동료 두 분도 따라하면서 비슷한 효과를 보고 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아침을 거르지 않게 되면서 하루 컨디션이 훨씬 좋아졌다고 해요. 이 세 가지 레시피의 공통점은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하면서도 준비가 간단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취향과 생활 패턴에 맞는 것 하나를 골라서 일주일만 시도해 보세요. 분명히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준비를 더 쉽게 하려면 주말에 콩이나 귀리를 미리 삶아서 소분해 냉장 보관해 두세요. 채소도 미리 손질해 두면 아침에 조리 시간을 크게 단축할 수 있어요. 작은 준비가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아침 식단 개선만으로도 큰 효과를 보시는 분들이 많지만 때로는 체중이라는 벽을 함께 넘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굶거나 참는 다이어트는 절대 권하지 않습니다. 저는 마음챙김 식사법을 추천합니다. 이는 단순히 천천히 먹는 것을 넘어서 음식과 내 몸의 신호에 집중하는 식사 방법이에요. 뇌의 포만감 신호가 정상화되면서 자연스럽게 적정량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식사 전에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시세요. 갈증과 배고픔을 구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 첫 다섯 숟갈은 반드시 십오 번 이상 씹으세요. 뇌가 포만감을 느끼는 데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셋째, 팔십 퍼센트 정도 배부르면 숟가락을 내려놓으세요. 완전히 배부를 때까지 먹으면 과식하게 됩니다. 넷째, 식사 중에는 티비나 휴대폰을 끄고 음식에만 집중하세요. 다른 일을 하면서 먹으면 포만감을 제대로 느끼지 못해요. 다섯째, 작은 그릇을 사용하세요. 시각적으로 양이 많아 보여서 심리적 만족감이 큽니다. 이런 방법이 정말 효과가 있을까 의심스러우시겠죠? 칠십 세 이광수님의 경험을 들려드릴게요. 그분은 당뇨와 함께 비만으로도 고생하셨어요. 키 백칠십 센티미터의 몸무게가 팔십오 킬로그램이었거든요. 여러 다이어트를 시도해봤지만 번번이 요요 현상으로 실패했어요. 그런데 마음챙김 식사법은 달랐다고 하세요. 처음에는 티비를 끄고 먹는 게 정말 어색했대요. 사십 년 넘게 뉴스를 보면서 식사하던 습관을 바꾸는 게 쉽지 않았거든요. 십오 번씩 씹는 것도 처음에는 일부러 세면서 해야 했다고 해요. 그런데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뭔가 달라지는 걸 느끼기 시작하셨어요. 평소보다 적은 양을 먹어도 배부름을 느끼게 된 거예요. 예전에는 밥 한 공기를 다 먹고도 뭔가 아쉬워서 더 찾곤 했는데 이제는 반 공기만 먹어도 충분하다고 하시더라고요. 한 달 후에는 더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간식에 대한 욕구가 확연히 줄어든 거예요. 예전에는 식후에 반드시 단 것을 찾았는데 이제는 그런 욕구가 거의 없어졌다고 했습니다. 또한 음식의 맛을 더 섬세하게 느끼게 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세 개월 후에는 체중이 사 킬로그램 빠져서 팔십일 킬로그램이 됐어요. 허리둘레도 삼 센티미터 줄어서 허리띠를 한 칸 조여야 했다고 해요. 무엇보다 좋았던 건 억지로 참지 않아도 되었다는 점이었어요. 자연스럽게 적정량을 유지하게 됐거든요. 여섯 개월 후 혈액검사에서는 더욱 기쁜 소식이 있었습니다.
당화혈색소가 팔 점 일에서 육 점 구로 떨어졌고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 수치도 크게 개선됐어요. 혈압약도 의사와 상담을 통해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고요. 지금 그분은 인생에서 가장 건강한 상태라고 말씀하세요. 체중도 칠십팔 킬로그램까지 줄어서 이십 대 때 몸무게와 비슷해졌다고 해요. 무엇보다 음식과 건강한 관계를 맺게 된 것이 가장 큰 수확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마음챙김 식사법의 핵심은 천천히 충분히 씹는 것입니다. 소화도 잘 되고 포만감도 일찍 느낄 수 있어요. 또한 스트레스로 인한 과식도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혹시 지금까지 빨리 먹는 습관이 있으셨다면 오늘부터라도 바꿔보세요. 식사 시간을 최소 십오 분 이상 확보하고 첫 다섯 숟갈만이라도 의식적으로 천천히 드시면 됩니다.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전해드린 내용들은 거창한 치료법이 아닙니다. 아침 식사 하나를 바꾸는 작은 실험에서 시작되는 일상의 변화입니다. 당뇨는 평생 안고 가야 할 짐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몸은 지금도 회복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 다만 올바른 신호를 보내주기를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오늘 배우신 보물 음식 세 가지와 식사 원칙들이 그 신호가 되어줄 것입니다. 작은 변화라도 꾸준히 실천하면 분명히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김영숙 님도 박진수 님도 정경환 님도 이광수 님도 모두 작은 변화에서 시작했어요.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내일 아침부터 오늘 배운 것 중 하나만이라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계피 한 꼬집을 요거트에 뿌려 드시거나 사과 식초를 물에 타서 마시거나 식사 순서를 바꿔보시거나 그중 어느 것이든 좋습니다. 혈당 측정기로 변화를 확인하는 재미도 쏠쏠할 거예요. 숫자가 좋아지는 걸 보면 더욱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나는 오늘부터 혈당 관리의 주인이 됩니다. 이렇게 마음속으로 다짐해 보시겠어요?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건강한 내일을 향한 첫걸음을 내디디시기 바랍니다.